은요, 해운대의 자랑, 해운대 최근에 너의 목소리가 보여를 통해서 해운대 파도고음 아가씨 김은주, 정말 많은 분들에게 감동을 줬던 발라드 가수로 알았는데요. 본인이 트로트 특집에 자진을 해서 이렇게 출연을 하겠다고 한 거 보니까 숨겨둔 트로트 실력이 있는가 봅니다. 나올 때요, 미녀 트로트 특집이라고 되게 타이틀 해놨더니 이 별보기 씨가 어머 오빠 난 미녀가 아니잖아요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나오자마자 엄청난 환호를 해주셔서 용기를 북돋아 주십시오. 별보기 나와주세요. 예쁘다.
안녕하세요.
야, 우리 발라드 특집 때 또 보고 오늘 또 보고 어떤 노래 준비했어요?
네, 네. 전 사실 앞에도 신나는 트로트, 뒤에도 다 신나는 트로트인 것 같아서 어, 사실 트로트가 꼭 다 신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네. 아, 그렇죠. 뭐 애환이 담긴 얘기도 있고 사랑 노래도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일단 노래를 하나를 먼저 준비를 했는데 제가 이 노래 만든 작곡가분께서 제가 이 노래를 부르는 거를 듣고 정말 아끼는 곡을 하나 주셨어요.
네. 오! 네.
그래서 트로트 가수 해볼 생각 없냐 이렇게 하셨는데 제가 거부했어요.
아, 진짜요? 왜요, 왜요?
발라드 가수 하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요?
<laughs> 근데 오늘은 트로트 가수처럼 노래 부를게요.
그분이 왜 반했는지 오늘 많은 분들에게 좀 보여주십시오.
<laughs> 네, 장윤정 씨의 첫사랑이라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이야, 귀를 이제 씻을 시간이에요. 그 제가한테 상하이 상하이 이걸로 이제 그 귀를 이제 씻으시면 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요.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스러운 그대 목소리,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그대 보낼 거예요. 손 위로 잘 봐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스런 그대 목소리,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잘 봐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어, 이렇게 잘 부르실 줄 알았으면 저희 앞에서 노래 안 하고 그냥 만담을 하는 건데 어, 갑자기 민망해지네요. 아, 이렇게 귀한 분들 모시고 제가 두 곡씩만 이렇게 준비를 부탁드렸는지 모르겠어요. 혹시나 그 두 곡을 준비했지만 앵콜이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스스로 알고 계시고요. 네, 어떤 곡 이제 남았나요?
어, 제가 이제 준비한 곡은 사실 트로트라고 하긴 좀 애매할 수도 있는데 이게 또 발라드도 아니고 이게 어, 어떤 장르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 그 트로트도 아닌 발라드도 아닌 노래를 특별히 선곡한 이유가 있다면요?
제가 해운대에서 버스킹을 한 지가 삼 년이 됐어요.
네.
삼 년 동안 해보면서 어, 우리 그 해운대 주민분들과 해운대 놀러 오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해 주셨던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래서 아무래도 해운대 바다에 왔으니까 높은 음자리라는 가수의 바다에 누워라는 노래를 준비했어요.
네. 아. <laughs> 야, 이거는 다 같이 떼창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저 바다에 누워.
저 바다에 누워.
하나, 둘, 셋, 넷. 저 바다에 누워. 아, 좋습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가겠습니다. 박수!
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먹물을 바라다 본다. 서리긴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워간다. 이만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띠띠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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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리리. 나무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먹물을 바라다 본다. 서리긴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워간다. 이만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만 간다. 해볼까요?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물살의 깊은 속을 항구는 할까. 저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 띠띠리디 띠띠리디 띠띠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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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누구보다도 가장 많이 앵콜을, 어, 깜짝이야!
어머, 어머, 어머.
어, 깜짝이야!
<laughs>
저희, 저, 저 주차는 저쪽에다 하세요, 선생님. 저 주차장 저쪽으로 좌회전해가지고, 네네네네. <laughs> 어, 나, 어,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어, 어, 이거는 얘기해도 안 믿겠는데?
그러니까요.
아, 갑자기 집에 갔는데 이제 저희 어머니가 오늘 해운대 어땠니? 내가 공연하고 있는데 걔가 운전을 하고 들어왔어요. 뭐 이럴 수도 없잖아요. 아, 예, 선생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네. 어, 여기, 여기까지 오시 음주운전인가? 네. <laughs> 어, 많이 놀랬어요, 제가.
<laughs>
<laughs> 웬만하면 안 흔들리는데.
네. 네.
<laughs> 아, 앵콜송 하나만 더 부탁드릴게요.
네, 어, 사실 좀 전에는 이제 제가 바다에 누워를 원래 하는 원키로 안 했거든요.
네.
원래 제가 하는 키로 안 했어요.
네.
여러분들이 잘 따라 하실 수 있게 일부러 원키로 했어요.
오.
저한테 좀 낮은 키였는데 여러, 여러분들 잘 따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 제가 아까 전에 그 보니까 뒷분들이 되게 신나는 노래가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너무 다운을 시키고 가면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좀 신나는 노래를 가-, 머릿속으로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무슨 노래일까?
어, 안다음에도 잘 아는 노래인데요.
네.
혹시 윙크라는 가수 아시나요?
아, 쌍둥이 가수.
저는 혼자라서 춤을 추지도 못하지만 노래를 되게 신나게 한번 불러볼게요.
네.
윙크라는 가수의 얼쑤라는 노래 준비했습니다.
와우, 얼쑤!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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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즐겨받고 했던 그런 날은 잊고 다른 다른 사람 만나요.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큰 것 앞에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지금 만나러 가요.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부기부기 높은 구두 신고 사뿐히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해야 해야 맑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얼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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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고불고 했던 지난 날은 잊고 지지고 볶고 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다른 사람 만나요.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어떤 옷을 입고 갈까 고민 고민 귀걸이 이런저런 포즈 포즈 지금 지금 만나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부비부비 높은 구두 신고 사투리 걸어가면 저기 당신 보여요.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해야 해야 맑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달아 달아 밝은 달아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해야 해야 맑은 해야 나 좀 예쁘게 잘 좀 비춰라 이 사람 내게 훅 가버리게. 얼쑤 얼쑤 얼쑤.
야, <laughs> 야, 마지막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팬분들이 많이 오셨던데. 네.
아, 그래요? 제, 제 팬분들이 많을까요?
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해운대에서 삼 년째 버스킹 하고 있는 별보기라고 합니다. 어, 이름은 김은주고요. 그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채널이 나오는데요. 그 홍보해도 되나요?
네네, 아, 마음껏 하세요. 저도 구독자입니다.
<laughs> 네, 유튜브 <laughs> 유튜브 채널이 나오는데요.
네.
어, 많이들 구독해주시고 제가 그, 그 뭐지 영상을 또 새로 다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다려주시면 더 많은 좋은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해운대에서 어, 해운대 바다를 지키고 있는 버스커입니다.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저와 함께 해운대 오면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김남매 김은주 양이었습니다. 김영민.